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시바이누의 가격 전망부터 다가올 불장에서 단돈 만원으로 백억 이상의 기회를 노릴 수 있는 밈코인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신다면 이번 기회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먼저 전세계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뉴스부터 짚고 넘어가 볼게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차남 에릭 트럼프가 직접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는 채굴 회사를 설립했고 무려 비트코인 이백십오 개, 우리 돈으로 약 삼백억 원이라는 물량을 한 번에 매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단순한 개인 투자가 아니라 이건 트럼프 일가 전체가 비트코인 산업의 중심에 올라서려는 시그널이자 본격적으로 결합하는 흐름의 시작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 주목해야 할 건 트럼프 본인도 비트코인 지지를 분명히 선언했다는 점인데요. 그는 비트코인 사용자를 규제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내놓았고 미국 내 비트코인 채굴 산업을 보호하겠다는 메시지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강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시바이누는 실제로 과거에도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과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유사한 가격 패턴을 보여주며 비트코인과 함께 상승 랠리를 이끌어온 대표적인 코인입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와의 연결고리 그리고 커뮤니티의 폭발적인 확산력 덕분에 단숨에 전세계 밈코인 시장을 장악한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시바이누, 도지코인, 비트코인 같은 코인들, 물론 지금도 충분히 오를 수 있죠. 그러나 이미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 이상으로 커져 있는 상황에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이 코인으로 인생을 뒤흔들 수익을 기대하는 건 솔직히 구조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아직 구조적으로 상승 여력이 무한한 밈코인들을 찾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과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그러했듯 진짜 수익은 사람들이 관심 갖기 전에 사서 이목이 집중될 때 파는 사람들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회는 다시 한번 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영상에서 소개드릴 밈코인 세 종목이 그 가능성을 가장 크게 품고 있는 후보들입니다. 비트코인과 시바이누가 만들어낸 역사의 흐름을 따라 다음 주인공 자리를 노릴 수 있는 코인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진짜 밈코인에서 큰 돈을 벌고 싶다면 기준이 명확해야 합니다. 제가 수년간 정리한 기준은 총 네 가지입니다. 강력한 캐릭터성, 누가 봐도 기억에 남는 도지나 시바이누처럼 상징적인 캐릭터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 커뮤니티 가격은 커뮤니티가 올립니다. 도지 패밀리, 시바 아미처럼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는 필수이죠. 셋째, 희소성, 소각이든 반감이든 공급이 제한돼야 수요가 살아납니다. 넷째, 초기 접근성, 언론에 노출되기 전 아무도 관심 없을 때 투자한 사람만이 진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을 전부 만족하는 코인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월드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최근 업비트 상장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에 글로벌 결제 플랫폼인 비자카드와의 연동 출시, 대규모 벤처 캐피탈의 투자 유입, 그리고 무엇보다도 월드코인 천 개 airdrop 이벤트까지 동시에 진행되고 있어 단기적으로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월드코인에서 홍보 목적으로 생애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월드코인 천 개, 백오십만 원 상당인데 귀찮으셔도 꼭 참여하시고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채널 상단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일 번 적어주시고 월드코인 천 개 라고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트코인 테마의 밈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이 일정 milestone 가격을 도달할 때마다 비트코인 airdrop을 보상으로 제공합니다. 토큰 소각과 고정된 공급 구조, staking 프로그램까지 더해지며 성장성을 확보했죠. 이미 사전 판매에서 백억 원에 가까운 자금이 몰렸고 곧 대형 거래소의 상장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진짜 핵심입니다. 아직 시장에 거의 노출되지 않았지만 기술력, 커뮤니티, 스토리, 캐릭터까지 모든 요소에서 압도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단기 오백 배, 중장기 천 배까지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일론 머스크와도 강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바이낸스 상장 루머까지 돌고 있고요. 전문가들은 거의 확정적인 움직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히지 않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따로 공개해드릴 거고요. 제 영상 내용을 악용해 시청자분들께 금전을 요구하거나 종목을 돈 받고 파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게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차트일보 상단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일 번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의 댓글에도 일 번 구독 완료 적어주시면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 관련 자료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 수익이 나셨을 때는 이렇게 그냥 고맙다라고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필요 없다고 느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기회의 코인은 정말로 단돈 만 원만 투자해도 로또 이상의 결과가 가능하다고 확신합니다. 시바이누가 구억 퍼센트 올랐던 그 순간처럼 이 코인도 충분히 현실화될 수 있다고 보고요. 지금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평범하게 살다가 가난으로 바뀔지 아니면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인생이 바뀔지 로또 사듯 꿈만 꾸지 마시고 이번에 진짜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절대 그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